안녕하십니까. 아, 네. 네. 이번 주는 또 어, 새로운 또 이슈가 있죠.
국민의힘 지지율이 아니라 자유통일당 지지율이 뺏어 갔다고 생각하고 어제는 민주당을 따라잡았는데 이것들이 드디어 이제 여론조작까지 하려고 저거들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갤럽을 뛰어올리고 있습니다.
예, 그 저희는 원하지 않지만 예, 어쨌든 그 코로나십구 백신 피해 보상 특별법이 어, 보건복지위원회를 일단 소위원회는 통과를 했어요. 예. 근데 이거는 뭐 지금 소위원회를 통과를 했다.
자, 오늘도 여기에 좌파들이 수백 명이 지금 카메라를 들고 휴대폰을 들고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 무슨 꼬투리 잡을 건다고 쫓아다니는 많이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냥, 그냥 통과가 됐다고, 본회의 통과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왜냐면 이 내용이 그 겹치는 부분은 다 이렇게 삭제를 다 하거든요. 삭제하고 폐기하고 겹치지 않는 부분만 올리는데 이제 다른 법안에 올려가지고 올라갔어요.
절대 시비나 싸우지 마시고 굳이 본대 근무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뜨거운 호소, 여러분들의 뜨거운 기도가 반드시
예. 그걸 이제 뭐, 예. 그렇게 이제 올라가 있긴 있는데 이제 문제는 어, 이 과연 이 특별법이 그 우리 피해자들한테 도움이 될까? 그게 중요한 거죠. 예. 어, 뭐 저는 그, 어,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구호 한번 외치고 미국 갔다 오니까 목이 턱 구호 한번 외치고 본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지금 어, 이 피해 보상을 하는 기준이 일, 이, 삼, 그다음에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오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여섯 가지가 있는데 그 사 다시 일, 예, 사 다시 일이 이제 뭐냐면 어, 시간적, 시간적인 개연성은 있, 있다. 예, 백신 맞은 지 이제 얼마 안 됐다는 뜻이죠. 예, 시간적인 개연성이 있는데 이 부작용이 이 인과성이 알려지지가 않아서 우리가 인정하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그냥 위로금, 사망 위로금 일억 드릴게요 해서 이렇게 주는 겁니다. 예. 요게 몇 명일까요? 지금 그, 그러니까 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심의, 심의가 통과된 게 사망자가 이천사백 명 정도 심의가 통과가, 예, 심의를 했거든요.
아유, 참 많이 오셨어요. 감동이 감동입니다. 자, 저는 지난 십구 일 서울을 출발해서 전광훈 목사님 계시고 옆에 연사분과 또 상인과 미국, 러시아, 우리가 현지를 다니면서 대한민국의 진실을 알려드릴 때, 그리고 특히나 전광훈 목사님의 그 예수의 표적이 미국 정관계 내로라는 인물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는 사실을 제가 옆에서 목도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이천사백 명 심의한 것 중에 아홉 명입니다. 아홉 명. 네. 그 아홉 명이 사 다시 일이에요. 그리고 중증, 중증은 오십이 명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피해자가 지금 사망했다라고 신고한 게 이천칠백팔십 명이 넘고 중증이라고 신고한 게 만 칠천 거의 한 팔백 명, 만 팔천 명 가까이 되죠. 네.
그 얘기는 잠시 후에 목사님 올라오시면 직접 말씀을 드릴 것이고, 여러분들 태어나서 다시는 보지 못할 오늘 꽃갈모가 경차를 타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거의 이만 명 중에 육십이 명, 육십이 명, 아, 육십일 명이죠. 네, 오십이 더하기 구니까 육십일 명 그거 피해 보상해주겠다고 특별법을 만든 겁니다.
요게 취임식에 관한 아주 멋진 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여기에 그 아무도 해당이 안 됩니다.
이따 한번 보여줄 거니까 꼭 보시고 큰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법안을 만들어 놓고 이 국회의원이라는 놈들이 피해자 단체를 찾아가서 자기들이 사 년 만에 결실을 맺었다고 서로 얼싸안고 막 울었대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월 이십오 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강화문 국민대회를 시작!
아, 저는, 저는 그날 집에서 너무너무 분하고, 예, 억울하고 화가 나서 그래서 울었습니다.
먼저 순서에 따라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에 계신 애국 동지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성도 여러분, 당원 여러분, 해말병 여러분, 모두 일어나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들이 과연 인간일까? 백신 문제는요, 그냥 이 피해 보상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인간의 존엄성, 생명, 생명 윤리, 가치, 그, 그런 문제지.
먼저 경례가 있겠습니다.
피해 보상 몇 푼 던져주고 사람 죽여놓고 사과 한마디 안 하고 관련자 처벌 하나 없이 피해 보상 몇 명만 해주고 그냥 덮겠다는 겁니다. 그런 법안에 동의를 하는 피해자 단체가 있다는 게 저는 이해가 가지도 않고 놀랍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애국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놀라워. 적어도 무엇이, 백신이 왜 잘못됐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들여다는 봐야죠. 백신 맞고 국민이 수천 명이 사망을 했다라고 자발적으로 신고를 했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사절의 뜻을 빌림으로써 테너 강영민 선생의 선창에 맞춰서 크게
접종을 멈춰야죠. 더 이상 접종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백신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들여다보고 그런 백신을 왜 허가를 했는지, 어떤 놈이 허가를 했는지 밝혀야죠. 밝히고 나면 피해 보상은 당연한 겁니다. 우리 피해자들 유가족들이 언제부터 피해 보상을 이야기했습니까? 저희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진상규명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피해 보상 필요 없습니다. 하나뿐인 자식 잃고 피해 보상 받으면 뭐합니까? 아무 소용없는 짓을 피해자들 유가족들이 원하는 것처럼 포장해가지고 고작 수십 명 보상해주고 다 덮겠다는 거예요. 이 문제의 시작은 문재인 정부입니다. 그런데 왜 국민의힘이 거기에 동조를 해가지고 같이 손을 잡고 그 짓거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 지키라고 국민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추운데, 와, 오늘은 뭐 날씨가 춥지 않네요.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선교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묵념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겨울에 나와가지고 이 고생들을 하고 있는데 국회의원들이라는 것들이 여기나 터미널에 인사나 하러 다닙니다.
일동!
그런 놈들을 믿고 국민들이 어떻게 살겠어요? 대통령이, 멀쩡한 대통령이 지금 잡혀와가지고 구속돼서 저렇게 애를 먹고 있는데 국민의힘이라는 그 같은 당 국회의원들이라는 것들은 지 밥그릇 챙기러 다닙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이 빨갱이 새끼들, 이것들은 국민들 핍박하느라고 어떻게 해서든 국민들 막 잡아먹으려고 말도 안 되는 법안들을 쏟아내고 있어요. 거기 국민 수천 명이 사망했습니다. 저는 이천칠백 명이 백분의 일 수준이다. 예. 실제로는 저는 이십만 명 이상 사망했다라고 봅니다. 근데 그냥 자발적으로 신고한 게 이천칠백팔십여 명이에요. 예. 그렇게 많은 국민들이 사망을 했는데 어느 놈 하나 사과한 놈 있었습니까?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없었지 않습니까? 이것들 이야기하면 뭐라고 해요?
자, 세상에 드디어 기적이 시작됐고 좌파들의 내란죄 혐의를 적용한 윤석열 정권에 대한 책임은 지금까지는 저그들 마음대로 했을지 모르지만 광화문 광장을 지키는 전광훈 목사님 계시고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그 역풍의 맛을 보게 될 겁니다.
인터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국민들이 백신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전에 당정에서는, 당정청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은 백신 때문에 국민들이 고통을 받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공삼공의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휠체어를 아니 유모차를 끌고 나왔던 삼, 사십 대 아줌마들이 전부 이곳으로 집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입만 떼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왜 아직도 그 위험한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은 백신을 아직도 뒤에서 긴급 승인해가지고 작년에만 오백만 명 넘게 접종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 안에 그 앞에서 약 몇십 명의 젊은 청년들이 이공삼공을 위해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정상인 나라입니까? 안전하지 않은 백신으로 국민들이 사망을 했으면 접종을 멈춰야죠.
끝나면 아마 이곳으로 합류를 할 텐데 이따가 아마 젊은 청년들의 그 함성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언 놈이 허가했는지 다 잡아내야죠. 근데 뒤에서는 계속 승인해가지고 백신 접종시키면서 앞에서는 국민을 위하는 척 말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법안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자기 업적이라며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 분야 내려가는 단체 대표들 몇 분을 모셔서 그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교계를 대표해서 우리 호국성회 상임의 대표장이신 성모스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 피해자라고 다 같은 피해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는 그래도 그 사람들도 피해자고 유가족이고 가족을 잃고 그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해하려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면요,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사망자 영 점 삼 퍼센트를 위한 법안을 찬성을 하고 있어요. 중증 환자 삼 퍼센트입니다.
빨갱이로부터
중증 백신을 맞고 중증 질환에 걸린 구십칠 퍼센트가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취임식에
백신을 맞고 사망한 사람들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혜택을 받지 못하는 법안을, 그 법안이 고작 소위원회 통과됐다고 눈물을 흘렸단 말입니까?
지도자
저는 정말 그 이 정치인들, 정치인들은 국민들한테 상처를 준 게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수십 년을 그렇게 해왔어요.
이 공산당을
그러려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같은 피해자, 같은 유가족들한테 더 큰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공산당
그 단체에도 분명히 소외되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리 때가 된 겁니다.
적어도 유가족이고 피해자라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요구를 해야 되는 게 기본적인 상식이에요. 상식.
아니고 공수처도
그런 법안이, 법안 하나 만드는 게 쉽습니까?
언론 방송도 아니고
그거 제가 지적을 하고 이야기를 하면 그냥 그 법안 개정하면 된다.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당신들은 법안이 개정돼서 어떻게 될 때까지 그냥 기다리라는 거예요.
최연소 안파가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다는 게 참 이해가 가지 않는 겁니다. 사실 뭐 여기 모이신 분들도 말도 안 되는 일 때문에 모인 거 아닙니까? 이 잘못된 나라 우리가 정말 바로잡는데 요만큼의 힘이라도 보탤 수 있으면 저는 그걸로 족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저희들은 정치인들이나 정부가 이 잘못을 인정을 하고 스스로 이 해결책을 내놓지 않는다고 봐요. 저는 이 문제 계속 간다고 봅니다. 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자, 만약 지금 백신 우리가 수십 종을 맞고 있거든요. 태어나서 만 십이 세가 될 때까지 필수 백신이 열여덟 가지예요. 일 차부터 오 차까지 맞, 맞는다 치면 대충 서른다섯 번 맞습니다. 십이 세까지. 그러면 여기 그 노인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뭐 독감 매년 맞고 이러면 백 번 넘게 맞거든요. 그 많은 백신들 모두가 다 문제가 있는 백신들입니다. 백신은 부작용이 반드시 있습니다. 없지가 않습니다. 부작용이 반드시 있다는 거는 그 백신을 맞으면 누군가는 반드시 죽는다는 이야기예요.
전 세계
그 국민을, 그 사람을 죽게 할 권리 누구한테 있습니까? 누가 국민을 죽일 권리를 질병청에 누가 줬습니까? 식약처에 누가 줬습니까?
은행장 모임에서
만약에 이 국회의원들이 이 법안을 만들면서 국민들을 조금이라도 생각을 했으면 특별법이 아니라 감염병 예방법을 개정해야 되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법을 개정을 해서 그 법 자체가 모든 백신에 해당되도록 만드는 게 상식적인 겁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피해보상 특별법, 코로나십구 백신 피해보상 특별법을 만든 거예요. 코로나십구 백신만 해당되는 법안을 만든 겁니다. 다른 모든 백신은 해당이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 다음 팬데믹이 온다면 지금 정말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 같은 그런 인과성 인정 기준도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이 빨갱이 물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의 수준입니다.
구할 수 있는 것은 스카이데일리 같은 이런 정권 집회를 하는 언론입니다.
국민들을 생각한다는 수준이에요. 애초에 특별법은 필요가 없다.
잠깐만요.
저는 계속해서 특별법 필요 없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왜? 특별법 없어도 요 앞에 보상 받으신 분 계세요. 감염병 예방법에 이미 보상 근거가 다 있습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지금까지 스물다섯 명이 사망 인정 받았습니다. 특별법 있어서 받았습니까?
자유의 목탁이 돼야 될 언론 방송이 지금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려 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법 없어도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 보상은 중요하지 않아요. 원인 규명이 문제는 먼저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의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일주일 동안 집회하고 추후에 미국을 갔다 오는데 환영행사는 엄청 부담짜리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가는 것처럼
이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저희들이 지금까지 이 자리에서 이 년 넘게 매주 모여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는 원천적으로 잘못을 바로 잡으라는 거예요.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잘못된 백신이 허가되지 않을 수 있도록 법을 만들고, 설사 잘못된 백신이 허가되더라도 국민들이 그 책임을 져서는 안 되고, 제약사가 책임을 지고 허가한 식약처, 접종한 질병청이 책임을 지고 당연히 피해 보상도 해야 됩니다.
이제 벌을 받습니다. 천벌을 받습니다. 할 얘기는 많이 있는데 옛날 며칠을 해도 이자 자유대한민국 만세!
사과도 해야 되고 관련자 처벌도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요구하는 게 저희들이 이야기하는 특별법입니다.
미양정로 만세! 트럼프 대통령 만세!
돈 몇 푼 필요 없습니다. 그딴 거 받아서 뭐합니까?
법대로 종북 주사파 만천팔개월 민경선 등 반국가 세력 척결 대통령
잘못을 한 사람들이 잘못을 인정하고 처벌을 받아야 바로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대통령 만세!
법을 만드는 거는 똑같은 일이 재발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법을 만드는 것입니다.
최재 박사 출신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그런데 왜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재발될 수밖에 없는 법안을 만들고 그 문제가 터지면 거기 가서 땜빵하고 이 문제 터지면 여기 가서 땜빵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유 만세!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성원선생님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현수막들 보면 불법에 항거하는 우리 애국 청년들을 가뒀는데 그 사람들을 가둘 게 아니라 이재명부터
결국은 그게 뭡니까? 저는 결국은 그것이 이권이다. 지금 헌법재판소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 재판하는 변론하는 거 영상으로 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재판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연습 삼아서 다 봅니다.
가둬야 자, 따라갑니다.
저희 재판에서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지 공부를 하는 거예요. 해보면 너무도 비상식적이지 않습니까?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왜 판사는 자기가 스스로 나는 좌파다, 나는 우파다, 그것만으로도 법은 평등하지가 않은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자유민주를 대표해서 청년들 대표 이계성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기울어져 있는 겁니다. 하물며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법정에 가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을 겪고 있는데 우리 같은 서민들이, 쥐뿔도 없는 이런 서민들이 법정에 나가면 과연 어떤 일을 겪게 될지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네, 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혼자서 어려운 일을 여러 명이 모여서 힘을 합치는 거예요.
검사 추미애
그래봐야 미약한 힘이지만 혼자보다는 낫죠.
계속 맞아가지고 대통령이 됐어요. 근데 요번에 또 윤 대통령을 이재명이가 때렸습니다.
저는 우리 집회의 의미를 그곳에 두고 있습니다.
물론 공수처 때렸지만 그 바람에 그 지금 윤 대통령 지지율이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나라는 절대 잘못을 바로잡을 생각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싸워야 된다.
결국 끝난 거 아닙니까?
마지막 유일한 방법은 결국은 법정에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긴 겁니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네.
광화문이 이겼다!
소송 간다 해도 우리가 쥐뿔도 없는 우리가 정부 기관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이겼다! 여기에 나온 사람들이 여론조사에
하지만 이렇게 부딪히지 않으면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다.
오 퍼센트를 넘어서서 지지를 하고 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정말 정말 세상이 바뀐 얼마나 우리가
국민의힘 보십시오. 이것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십 원 땡전 한 번 안 받고도 탄핵이 됐어요.
대잡는
이것을 바로잡지 않았기 때문에 되풀이가 되는 거예요.
그나마
그대로 되풀이 되는 겁니다.
하나로 뭉쳐있던 호남이 시작했습니다.
이 잘못된 이 시스템을 제대로 바로잡지 않으면 이거는 계속 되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민심이라는 겁니다. 민심은 바로 천심이고, 예, 우리
이번에 진짜 이 대한민국 애국지사들 한 분 한 분이 힘을 모아서 여론을 완전히 장악을 해가지고 이 나라를 뒤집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을 뚫는데 윤 대통령을 치자 외친 것이 정의였고 이재명이와 민주당이 불이는 불의였다.
뭐 최근에 뭐 특별법 뭐 통과됐다? 어, 저는 그것도 바로잡을 수 있다고 봐요.
이것을 온 국민이 다 느낀 겁니다. 모두 대중을 뛰었습니다.
부정선거로 당선된 국회의원들이 만든 법안은 원천 무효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겨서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민주당과 이재명을 끌어내는 일을 하면 된다.
무효. 예. 무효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바로 잡히면 우리 문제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제가 긴 말씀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다르지 않은 거예요. 다르지 않은 거예요.
세상이 바뀌었다.
그래서 저도 백신 이 시민운동을 하고 있지만 부정선거 문제에도 적극적으로 돕는 겁니다.
코뮤니스트보다 세상이 바뀌었다! 세상이 바뀌었다!
똑같은 일이에요.
이재명을 끌어내서 처단하자!
하여튼 이 또 새해가 밝아서 또 명절이 또 이렇게 연휴에 또 연휴 시작하는데 또 이렇게 멀리 오셔가지고 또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위헌정당 민주당을 끌어내자! 어, 긴 여행에서 지금 오늘 어제 밤에 늦게 도착해서 오늘 여기에 도착해서 나오셔서 이야기처럼 좋은 말씀을 보여주실 거예요.
우리 문제는 언젠가는 예, 바로 잡아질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